오늘 온 데가 산내면입니다. 산내면인데, 산내면이니까 뭐 얼음골 쪽이고 뭐 울산하고 딱 연접해 있는데, 이번에 앞에 우리 저 무안에 그 저 삼태리 땅 내놨더만 전화가 엄청 와가지고 나 땅 그래 많이 찬지 몰랐네. 난리도 난리도. <laughs> 하여튼 그거는 지금 계약이 됐고, 진짜 싼 거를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요 땅인데, 이게 지금 저기 이게 이 땅들이 지금 사실은 히스토리가 좀 많은데, 우리가 이 땅을 몇 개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 좀 잘 아는데, 하여튼 이차저차 말 못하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 사연이 좀 있는 땅이라 경매로 넘어와 가지고 이 이제 법인 업체에서 이거를 이제 경매를 받아 가지고 다시 분양을 하는데, 사정은 다 놔놓고 그때 우리가 정리할 때 이거 정말 급하다 급하다 해가지고 원래 이게 80에서 100만 원씩 팔던 땅인데 65만 원에 우리가 평당 65만 원에 계약을 시켰었는데, 그때도 엄청 싸다고 사셨는데 이제 그분이 보면 요거도 물지 몰라. 나는 지금 죽을지도 몰라. 근데 뭐 산내면 쪽에 이렇게 택지 닦아놓고 토목 다 해놓은 땅들 보시면 보통 가격대가 뭐 100만 원씩 합니다. 80에서 100만 원. 여기는 이제 산 쪽으로 제법 올라옵니다. 마을 뒤로 쭉 막 한 장 올라오는데, 뭐 경사도 또 좀 있고 이러면 쭉 올라오는데 뭐 도로가 되게 좁거나 하진 않습니다. 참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이고, 그러니까 건폐율이 20%. 땅이 몇 평이냐면 일단 요 땅은 131평. 그리고 뭐 150평짜리도 있고 100몇십 평짜리도 있고, 이게 저희가 전속 계약을 받아가지고 분양대행 계약서를 작성해서 이제 이렇게 촬영을 왔습니다. 이 가격이 얼마냐 하면 와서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 제일 작은 게 이게 130평이 제일 작네. 130평이 제일 작고, 아 110평짜리가 하나 있긴 있네. 열몇 필지 됩니다. 열몇 필지. 그러니까 뭐 골라 잡으시면 되는데, 이게 얼마냐면 평당 45만 원. 그냥 이게 산 가격인데, 이거 토목비, 토목 이래 다 해놓고 45만 원은 아니 모르겠긴 하겠는데, 나는 처음 보는 가격입니다. 이거는 내가 알기로는 나는 처음 보는 가격인데, 그러니까 이거 뭐 130평 하면 아마 6천 뭐 5천 몇백만 원 뭐 요래 나올 거고, 토목 다 하고 도로도 뭐 저기 요 도로도 다 해놓고 다 해놨습니다. 물탱크도 해가 물도 저쪽에서 아마 바로 연결하면 될 거고, 집만 지으시면 되는데, 일단 전망 좋아요 좀 눌러주시죠. <laughs> 구독 좀 눌러주시죠. 구독 좀, 요새 구독 좋아요를 참 안 눌러주시네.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밀양에서는 특히 이 토목캔 땅 중에서 장담하는데 제일 쌉니다. 자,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 아이, 해난다고 촬영 왔는데 오니까 뭐 구름 꽉 끼구만은 날씨 와일로 이거. 아.